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벌써 유월의 마지막 날, 한 달 동안 지켜주신 것 감사하고 오늘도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루를 시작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팔십 편입니다. 시편 팔십 편 일 절에서 십구 절, 구약성경 팔백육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팔십 편, 시편 팔십 편 일 절에서 십구 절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저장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clears throat> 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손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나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아, 지금 우리가 읽은 이 시편은 칼뱅의 칼뱅의 경우는 슬픈 기도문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이 시편의 배경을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는 것을 보면서 남쪽에 있었던 남유다 백성들이 슬퍼하며 올린 탄식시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인경에는 칠십인경 그 성경에 보시면 이 시편의 제목을 랍비들이 앗수르에 대한 시라고 이렇게 부제를 달았는데, 그러니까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침략당하고 백성들이 이제 몰살당할 때 그 모습을 남쪽 그 유다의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울면서 간절하게 올린 기도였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삼 절과 칠 절과 십구 절 좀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 절, 칠 절, 십구 절 각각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 칠 절, 십구 절 시작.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네, 쭉 보시면 세 구절의 내용이 비슷하죠. 시편이 노래잖아요. 그래서 삼 절, 칠 절, 구 절이 이게 후렴입니다. 후렴. 그러니까 비슷한 내용이 지금 반복되고 있습니다. 근데 내용이 뭐예요? 무엇을 구하고 있죠? 돌이킴입니다. 돌이킴. 우리를 돌이켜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도 백성들을 향해 돌이켜달라고, 그래서 그 얼굴빛을 다시 비춰달라고 이렇게 간절하게 구하고 있습니다. 예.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내용을 좀 볼게요. 일 절 보시면 요셉이 등장을 하고요. 이 절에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 지파가 언급이 됩니다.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 모두 요셉과 관련된 지파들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의 아들이었고, 또 베냐민은 요셉의 동생이죠. 다 라헬 계열이고요. 또 민수기에서 우리가 보셨던 것처럼 동서남북 진을 이렇게 구성할 때 서쪽을 담당했던 세 지파가 바로 이 에브라임, 므낫세 그리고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둘로 쪼개졌어도 사실 둘은 하나였던 것이고, 이 요셉의 멸망은 모두의 아픔이고 기도 제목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자신을 양으로, 하나님을 목자로 고백을 합니다. 양이라는 동물은 손이 많이 가는 가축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양들을 돌봐야 하는 목자의 그 일이 난이도가 상당하다고 합니다. 야곱이 밧단아람 그 외삼촌의 집에서 이십 년 동안 목자로 일을 했는데, 그가 나중에 어떤 식으로 자신의 이십 년을 돌이켜 회상을 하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 절을 보면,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십 년의 세월을 회상할 정도로 목자의 일은 고된 일입니다. 근데 또 이렇게 목자의 수고가 있어야 양들이 사는 거죠. 그냥 내버려두면 양은 각기 제 길로 가고 사망의 길로 가고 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 육 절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 겪는 그런 고통과 형편을 보여주고 있는데, 한번 사 절에서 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고 계시죠. 또 두 번째로 백성들이 어마어마한 눈물을 먹는다라고 표현했는데, 그러니까 흘린다가 아니라 먹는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눈물을 흘린다는 거예요. 그만큼 애통하고 있고, 세 번째로 조롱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삼 절과 칠 절, 이렇게 민수기 육 장 제사장의 축복 기도죠. 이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삼 절과 칠 절 반복해서 은혜를 구하고 그 얼굴빛을 비추어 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부터는 이스라엘을 포도나무에 그리고 하나님의 농부로 비유하면서 노래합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 십일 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포도나무처럼 애지중지 키우셨다 말씀하고 있고요. 그런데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은 완전히 그 상황이 바뀌어 버립니다. 한번 십이 절과 십삼 절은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십삼 시작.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원래 포도나무 농사를 지을 땐 꼭 담을 같이 짓는다고 합니다. 담이 있어야 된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스스로 그 담을 헐어 버리셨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울타리가 무너진 것은 앗수르의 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스스로 그 울타리를 헐어버렸기 때문에 이 부정한 동물, 멧돼지 같은 앗수르가 마음껏 들어와서 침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간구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시편을 보실 때 이게 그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상황과 너무 맞아떨어진다 하시는 마음으로 한번 다시 십사 절부터 십칠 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칠 절 시작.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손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자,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쭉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면서 이제 이 시의 핵심, 정말 하이라이트인데요. 십칠 절 보시면 그들이 결국 누구를 의지하게 됩니까? 이 기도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요? 예, 주의 오른쪽에 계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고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러니까 주의 얼굴빛을 비추어 달라고 간절히 간구했더니 말씀이 육신이 되셨고 우리 가운데 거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얼굴을 제자들이 보았고 그분을 보기 위해 가까이 오는 자 다 보았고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부정한 자도 그분을 찾아올 때마다 보고 그 옷가를 만지고 그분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목자가 되어달라고 간구했더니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 하셨고, 우리의 참 포도나무가 되어 주십시오라고 간구했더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느니라. 시편 팔십 편, 정말 어찌 보면 개인의 탄식 같기도 하고 또 공동체적 회개이기도 한 이 시편, 비록 때늦은 뉘우침과 돌이킴이었지만 어쩌면 그래서 더 은혜를 사모하고 갈망하는 이 절절한 이 시를 우리가 보았는데, 인간은 이렇게 절망을 경험해야, 이렇게 실패와 무기력의 자리에 가서야 비로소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닫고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고, 그런데 또 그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응답을 하시는데 그 기도의 응답은 항상 예수였습니다. 이번 부흥회와 예나주에 우리의 간절한 마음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명히 응답하실 텐데 응답의 내용은 예수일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구하고 어떤 은혜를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와야 되겠습니까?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 간절함이 있겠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분명 예수 그리스도이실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고 우리가 그분을 만나면 바로 거기서 그분의 얼굴빛을 보게 될 것이고 우리와 그분의 관계가 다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시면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요. 우리는 그분을 포도나무로 접붙임 바가 되면 다시 생명력이 우리 안에 흘러서 죽은 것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영광의 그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 이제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아, 우리에게 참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실지 너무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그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붙들고, 어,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가 바라는 것은 결국 예수였습니다. 예수님을 다시 만나기를 원하고 예수 안에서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를 쌓아서 부흥회와 예나주 때 큰 은혜를 모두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께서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과 시편이 나를 가리켜 기록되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생각합니다. 오늘의 이 시편의 말씀도 주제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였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번 한 주는 예수님 생각 많이 하기를 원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기를 원하고 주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는 다 양이오니 목자의 음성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모이기를 소망합니다. 새벽부터 우리가 기도를 쌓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함께 회개하며 주님을 구합니다. 얼굴빛을 구합니다. 은혜를 구합니다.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자녀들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가 하나님이여 이 수지와 이 수도권과 그 너머 대한민국까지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번 부흥회와 예나주가 그 시작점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실 김은호 목사님, 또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이제 곧 돌아오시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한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의 영이 다시 한번 살아나고 한국교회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담임 목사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런저런 기도 제목 가지고 나온 주의 지체들, 하나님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셔서 오늘 하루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는 양이오니 목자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는 가지오니 포도나무에 접붙임 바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